네, 안녕하세요. 이하영 강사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어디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어떤 실험에서 페이퍼를 나누어주고 읽게 한 다음에 이해하게 했어요. 그리고 딴 방 가서 그 방 안에 사람한테 그 내용을 전달하라 했더니 전달력이 30%밖에 안 나왔다는 거죠. 내 말을 상대방이 잘 이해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잘 전달 못하거나 듣는 사람도 제대로 안 들은 거죠. 자, 그럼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더 열심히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요점만 간단히 말해야 할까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바로 반복입니다. 중요한 내용은 고객에게 꼭 한 번 더 고지시켜 주세요. 고객이 딴소리를 하면서 답답하게 말해도 한 번 더 설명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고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한 말을 최대 30%만 이해시킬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나는 고객의 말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 걸까요? 일상에서 우리가 이런 경우가 가끔 있죠. 예를 들어서 여기 멤버십 혜택 받을 수 있나요? 그렇게 물어봤을 때 직원이 여기는 플래티넘 카드 DC만 가능하고 연회원인 경우에 중복 DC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다시 묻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멤버십 혜택 되냐고요. 그러면 또 직원이 멤버십 혜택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해당 부서에 문의해 주셔야 하는데 현재는 멤버십 서비스는 혜택이 일부 서비스 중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멤버십 혜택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제서야 직원이 아, 네, 그렇습니다. 그냥 안 된다고 하면 될 걸 이렇게 말 어렵게 해서 짜증나 본 경험 다들 있으시죠? 또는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어찌 된 거죠? 하면서 자초지종을 물었는데 직원분이 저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전달받은 적이 없는데요? 라고 동문서답을 해서 대화가 빙빙 돌고 마는 비생산적인 대화를 경험하셨을 텐데 이게 바로 회피형 대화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뭔가 책임을 회피하고 싶거나 내가 잘 모를 때 하게 되는 대화 방식인데요. 우리가 고객의 질문이나 요구사항에 혹시 이러고 있었던 적은 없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와 비슷한 비생산적인 대화 방식으로서 이면 대화 방식도 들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남녀 대화에서 보면 이면 대화가 많이 오고 가죠. 쉬운 예로 여자한테 뭐 먹고 싶어 했는데 여자가 아무거나 라고 하면 그건 진짜 아무거나가 아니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자의 아무거나는 여기에서 절대 멀지 않고 가까운 곳으로 분위기도 좋고 음식 맛도 훌륭하고 너무 북적이지 않은 곳으로 찾아내라는 의미라고 하죠. 이것은 심리학자 프리드만 교수의 오랜 연구 끝에 나온 결론이기도 한데요. 모든 사람의 말에는 한 가지 이상의 목적이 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즈니스를 하는 우리라면 상대방의 말을 곧이곧대로 듣기보단 그 속에 이면적인 뜻을 관찰하거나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고객의 말을 입체적으로 해석해 볼 때 그 대처는 달라질 수 있고 고객의 니즈를 잘 맞춰줄 수 있다는 거예요. 보험이 실효된 줄 모르고 보험금 지급을 기다리던 고객이 다짜고짜 아니 내가 지금 이깟 보험금 몇 푼 때문에 이러는 줄 알아요? 라고 했다면 아 그럼 뭐야 왜 그러는 건데 라고 고객 말을 그대로 받아서 생각하기보다는 아, 나름 계획이 있었는데 그게 망쳐지니까 처음부터 다시 돈을 빼고 넣고 하기가 번거로워서 그러는 건가? 라고 상상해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3차원적으로 생각이 돌아가는 순간에 대화의 차원이 달라져 버리고 고객과의 대화가 표면적인 내용만 서로 주고받는 그런 드라이한 대화가 아니라 공감 기반의 인간적인 대화로 발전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은 나의 말을 30% 정도만 이해하지 못하므로 반복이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고객의 이면적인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객이 원하는 것이 정작 무엇이었는지를 잘 관찰하는 상상력이 중요하다입니다. 앞으로 시리즈 강의에서 대면 커뮤니케이션 관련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틀어놓고 간단히 다른 작업 하시면서 온라인 강의 틈틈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